점수 잡는 Hackers.
자, 섹션 3는요. 주로 두 명의 대화이다. 꼭 기억해 주세요. 섹션 2는 독백이 주를 이루었다면 섹션 3는 주로 두 명의 대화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예전 스타일은요. 이 두 명이 한 명은 선생님 그리고 한 명은 학생 이렇게 두 명이서 대화를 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최근에는 두 명의 학생이 나와서 둘이서 상의를 하는, 숙제에 대해서 상의를 하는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학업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섹션 1, 2에서는 일상생활에 관련된 내용들이 주로 나왔다면요. 우리 섹션 3에서는요. 주로 학업에 관련된 학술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주로 그룹 과제를 같이 하는 두 명의 학생들이 서로 논의를 한다던가 아니면 선생님이 학생을 tutoring 해주는 거라던가 아니면 어학연수에 가고자 하는데 한 명은 이미 다녀왔고 한 명은 이제 가려고 하는데 어떤 걸 준비해야 되니 뭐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발표를 준비하는 것을 뭐 같이 하면서 상의를 하는 내용, 그런 내용들이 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 빈칸 사람을 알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빈칸 사람, 이 빈칸이 뭘까요? 바로 정답을 말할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이게 시윤쌤 공식이에요. 이거를 꼭 아셔야 되고요. 섹션 3에서 두 명에 대한데 두 명 얘기를 다 듣고 답을 고르려고 하시면 못 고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답을 말할 사람을 결정해 놓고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이고요. 다음 섹션 3에서 주로 나오는 문제 유형은요. 자, multiple choice 삼지선다형 혹은 사지선다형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매칭 문제도 나오는데 매칭은 뭐 내용을 매칭시키는 어떤 짝짓기 문제. 그리고 flow chart도 많이 나오는데요. flow chart는 순서대로 빈칸을 채우는 형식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풀 문제는요. multiple choice 유형과 flow chart 유형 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섹션 3에 대한 설명이 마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문제를 딱 풀려고 했더니 자, A, B, C 중에서 알맞은 거 하나만 고르라 라고 되어 있고요. 이 문제를 본 순간 여러분은 가슴이 탁 막히면서 이걸 언제 다 읽나 라는 걱정에 사로잡혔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음원이 시작되면 내용이 다 완벽히 파악되지도 않았는데 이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복잡해가지고 결국에는 아, 뭘 할까 하다가 아, 들렸던 단어 아무거나 B, A 이렇게 쓰기 때문에 틀리시게 되는 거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제가 이 문제를 푼다면 저는 이렇게 풀 거예요. Why? 왜 Jack은 관심을 갖게 됐나? Seed germination을 연구하는 것에 대해서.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잭이 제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잭한테 물어봤습니다. 잭, 너 왜 이거 골랐어? 왜 관심 있어? 물어봤더니 잭이 야, 시윤아, 보기를 좀 줄래? ABC를 좀 줘봐. 그 중에 내가 하나 골라줄게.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안 되죠. 잭이 자기가 관심 있게 된 계기에 대해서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거지 ABC가 꼭 있어야지만 잭이 대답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이 문제는 문제만 읽고 이 해당되는 내용만 주의 깊게 들으면 답을 맞출 수 있는 거고요. 괜히 ABC를 미리 읽어놓으면 헷갈리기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multiple choice에서는 ABC에 해당되는 내용을 거의 모두 얘기를 해주거든요. 아셨죠? 그래서 음원을 들으실 때 우리 누구 얘기만 들으면 된다고요? 제가 아까 정답 말할 사람 결정됐다 그랬죠? 잭 얘기만 들으면 돼요. 다른 사람 한 명 더 나오는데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 아이가 혹은 다른 학생이 셋 중에 아무거나 얘기해 준다고 하면 그냥 떠보는 거지. 답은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답으로 잘못 고르지 마시고 잭이 얘기하는 것만 들으면 된다. 자, A번 볼까요? 그래도 꼭 봐야겠다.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모르신다면 A번 보니까 나중에 이 모듈을 수업을 들을 것이다. B번 보면은요. 아, plant science의 커리어를 갖고 싶구만. 여러분, 그러면 plant science라는 부분은 제가 핑크로 또 다르게 색깔을 칠해왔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이 음원을 듣다 보면 전체 내용이 이해 안 되시더라도 어떤 단어는 캐치하기 쉬울 것 같아요? Plant science. 이런 거 캐치하기 쉽겠죠? 또 있어요. 예를 들면 dissertation 이런 거 정말 잘 들리겠죠. 그죠? 그리고 또 어떤 거? 뭐 seed germination 이런 것도 잘 들리겠죠. 그럼 여기서 보면 여러분 plant science라던가 dissertation 같은 단어는 정답의 키워드일 수도 있지만 오답 함정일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보통 B번을 써서 틀리신 분은 이 plant science라는 말을 들어서 틀리게 되실 거예요. 혹은 지금 우리가 답은 모르지만 뭔지 몰라도 무슨 토픽이란 말이 뭐 여기저기 나오고요. 그렇죠? 토픽? 이런 단어에만 꽂혀가지고 아, 토픽이 나오긴 나왔는데 A 할까 C 할까? 이렇게 찍어서는 안 되는 문제거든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는 뭐만 들으면 된다? 잭 얘기만 들으면 돼요. 왜 관심을 갖게 됐느냐? C번은요. 나중에 이 토픽을 그의 논문으로 하기를 생각하고 있군요. 그래서 이것에 관심이 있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22번. 달라졌죠? 뭐가? 아까는 잭이었는데요. 지금은 Jack and Emma라고 나오잖아요. 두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잭 얘기만 일방적으로 들어서도 안 되고 엠마 얘기만 일방적으로 들어서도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것은 둘이서 뭘 해야 되니까? 동의를 해야 되죠.
자, 만일에 잭이 야, A 하는 게 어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A를 듣고 나면 A가 답인가? 이렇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하지만 엠마가 뭐 이러면서 싫은 어떤 표현을 하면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답은 반드시 언제 이루어져요? Yeah, that's good idea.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동조를 할 때 비로소 답이 되는 문제가 무슨 문제다? Agree 문제이다. 아셨죠? 자, 그러면 Jack and Emma가 동의를 했어요. 뭐에 대해서? 지금 이들이 하려고 하는 현재의 실험에 장점이 있네요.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인가? 자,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ABC가 반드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자, 생각해 보세요. 어때요? 필요 없죠? 지금 하려는 실험의 장점이 무엇인가? 그냥 듣기만 하면 되잖아요. ABC 중에 골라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자, 하지만 또 보기를 보게 되면 뭐예요? 아, 굉장히 쉽게 표현할 수 있어서 B번에 보니까 아우, 무슨 연구실 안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C번 보니까 아, 시간이 적당해서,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제가 또 실험실에 핑크로 체크를 해왔죠. 핑크 이제 뭔지 아시겠죠? 이거 무슨 뜻이에요? 너무 잘 들려서 함정으로 될 것만 같은 단어. 자, 그런데 이 실험실은요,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주관식 답 중에 하나인데요. 발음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이거 보시면서 지금 이 단어 매우 쉽고 연구실 아니냐, laboratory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이 캠브리지 예전 시험에서 이 단어가 답으로 나왔을 때 아주 많은 분들이 틀리셨습니다. 아예 손도 못 대고 적지도 못하셨어요. 이 단어인지 생각도 못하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단어가 강세가 이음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만일에 일음절에 강세가 있었다면, 예를 들면 만약 그렇다면 발음이 어떻게 돼요? Laboratory. 알아듣기 쉽겠죠? 음원에서 쭉쭉쭉 어쩌고저쩌고 laboratory. 그럼 알아듣기 되게 쉽거든요. 근데 이음절에 강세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Laboratory. 다시 laboratory. 어때요? 무슨 보라돌이 이렇게 들리죠? Laboratory. 그러니까 laboratory를 듣고 laboratory를 적기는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주관식 문제로 나올 때 답을 쓰기가 좀 어려워요. 자, 오늘 문제는 아니었지만 중요한 단어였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고요. 나중에 꼭 laboratory 이렇게 나오면 laboratory 쓰시는 거 틀리지 마시고요.